지켜봐야 겠다 <laughs> <laughs> 뭐 하시는 거에요 뭐 하는 거에요 아, 어, 이번 크리스마스는 솔로로 도저히 보낼 수가 없기에 네. 이 섹시한 산타 복장을 입고 오늘 솔로들을 꼬셔볼까 합니다 그게 그렇게 <laughs> 그게 그렇게 쭌니 네. 제가 아직 었잖아요 모두가 죄라고 생각해요, 지금! 일로 아, 와! 앉아있어요! 앉아있어, 가만히! 술좀 깨고! 아유, 정말 맨날 이렇 쓴다! 죄송다 아유, 술 한다? 먹고 맨날 찾아와 으으, 으, 으, <웃음> 뭐야? 뭐 <뭐야? 웃음> 아... 고독하다 고독해 이게 또 아, 뭐야, 이게 왜, 누구, 누구세요? 여기 따뜻함 좀 느끼고 싶은데. 예, 뭐, 뭐 되? 난로라도 좀 갖다 드릴까? 요 아니, 내 따뜻함은 살결에 닿았으면 좋겠는데. 아, 예, 그러면은 여기 예, 저희 뭐 핫팩 있는데 이라도 요거라도... 아니, 내 따뜻함은 온 몸을 감쌌으면 좋겠는데. 예, 그러면은 저희 이게 보급용으로 나오는 이 내복이 있는... 아니, 내 따뜻함은. 좀더 직접적이었으면 좋겠어. 어, 그럼 어떻게 하려? 뭐 하는 거 이게? 고독하다 <laughs> 고독해 야 이거 왜 희한한 사람이 거야 들어가야 빨리, 들어가, 빨리. 어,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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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이일와와와 에이. 에이, 앉아있어요 여자는 안 좋아 나와 그냥 고독함을 선택했어요 그냥 안녕하십니까? 저는 나 주디입니다. 경찰 시켜 주십시오. 그래요. 이제는 뭐 하다 하다 토끼가 찾아와서 경찰을 시켜달라고 이게. 경찰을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지? 야금 저도 지금 토끼라서 그렇습니까? 저도 할수 있습니다. 토끼도 경찰이 될수 있다고 법에 나와 있습니다. 아직 찾지는 못했습니다만. 아 그러니까 경찰을 하고 싶다는 얘기죠. 예? Yep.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뭐 마침 제가 또 밀린 일들이 있는데 요거나 좀 시켜야겠네. 예. Yep. 제가 제가 지금 후임도 교육용으로 하는 건데 이 경찰 사건의 흐름, 어뭐 현행범 이미 동행, 긴급체포 사건들 흐름대로 순서대로 요약해가지고 10 포인트로 딱 정리해갖고 제 책상에 올려놓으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전 토끼입니다. <laughs> 뭐야 이게? 제가 당근이나 먹을 줄 알지 뭘할수 있겠습니까? 뭐야 이게 대체? 할수 있다며? 어? 아할수 있다며? 아 그만 뭐 못하겠으면 빨리 나가요. 그럼 말이. 저는 경찰입니다. 제가 토끼라서 그렇습니까? 토끼도 경찰이 될수 있다고 법에 나와 있습니다. 오. 아직 찾지는 못했습니다만. <laughs> 뭐야 그게? 아니 그니까 러 경찰 할수 있어요. 예. Yep. 마지막 교회예요 예. Yep. 자 그러면은 우리 주디 씨가 팀장이 돼가지고 우리 팀원들을 진두 지휘하는 것을 한번 해봅시다. 예. Yep. 음. 지금부터 현장 지휘를 시작한다. 갈수는 네. 증거가 훼손되지 않도록 현장을 보호하고 오. 송경이는 예. 범인이 도망가지 않도록 범인을 체포하도록 한다. 네. 이상. 그럼 주디 씨는 주디 씨는 뭐예요? 저는 토끼입니다. 아, 뭐야 이게 도대체 이게 뭐야? 제가 당근이나 먹을 줄 알지 뭐라 할수 있겠습니까? 이 사람 뭐 하는 사람? 뭐예요 이게 도대체? 됐어요 필요 없어요 나가세요. 토끼가 경찰이 되는 그날까지 다시 돌아도록 오 하겠습니다. 나 주디였습니까? 아 뭐야 네. 어, 이게 도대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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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이고. <웃음> 아저씨 아이고, <laughs> 어? 어, 주... <laughs> 아이고, 아우 아이고, 요또왜 아이고, 아이고, 아 아저씨 강철 아저씨 저 김건수지예요. 네. 아저씨 사랑해요. 난 진짜 너무 싫어. 난 이게 너무 싫어. 난막 저렇게 웃는 게 너무 싫어. 난 얘가. 아저씨 아저씨 있잖아요. 네. 이제 곧 크리스마스인데 네. 저 캐롤 한 소절만 부르고 가도 돼요? 아유 <laughs> 안 되죠. 알았어 <laughs> 알았어. 네. 음악 큐. 오. 오! 아아아아아아아아 이게 뭐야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이게 이하뭐하야 거야? 아아님 뭐야? 갑자기 왜아자기아니 오늘 앞에 솔아관아아들만오셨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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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로? 아아아 어쨌든 어, 예, 어, 그 해도 돼. 어. 고백만. 어! 제가 어! 지금 꼬리 이렇게 난데. 그래 그래. 아이, 이것도 뭐 재밌지 뭐 재밌어 재밌어. 어. 제... 어, 어, 어! 뭔데 뭔데. 진짜로? 앞에 앉으신 여성분. 진짜로? 어! 뒤에 계신 아저씨 사랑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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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줬어. 아저씨가 받아줬어. 아저씨가 받아줬어요. 기분 좋아졌어요. 뭘 기분 좋아져? 기분 좋아지긴 이거 관객을 괴롭혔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보내줄 수가 없어요. 유치장으로 들어가세요. 일로 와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들어가 있어. 어, 일로 들어가. 어. 아저씨 사랑해. 아! 아유 정말. 아유 이제 별아 별 사람들이 다 찾아옵니다. 나중에는 이러다가 귀신도 나오겠네. 아 보여요 몇번 그, 얘기하잖아 몇번 보인다고 어? 아왜또 여기를 찾아왔어요 크리스마스인데 어? 크리스마스 뭐해요 귀신들은? 아저 솔크라 그냥 밀린 드라마 정주행하려고요. 야이 아, 귀신들도 솔로들은 똑같네. 아 드라마 뭐볼 거예요? 친애하는 엑소 시스템. <laughs> 상갓집 막내 아들 상갓집 막내 아들 뭐야 상갓집 서울 자가묘의 대기업 다니는 김저승사자이 무서워 무서워요 그런 걸왜봐 아니 뭐 그렇게 혼자 드라마만 보지 말고 아니 뭐 솔로시면 은뭐 이렇게 파티 같은 거 없어요 귀신들은? 아전 파티는 딱 질색이라 그냥 혼자가 좋아요 <laughs> 아 그러시구나 아 음. 어, 뭐야 뭐야 갑자기 이 무슨 음악이야 어이 <laughs> 아까 다른 코너 저기요. 네. 혼자 올라왔어요? 네. 혼자 귀신됐냐고아 네. 귀엽네. 몇 살이에요? 몇살 같아요. 어 얼굴에 생기 도는 거 보니까 백살. 아 모래 저안 어리거든요. <laughs> 어 그래요? 그러면은 근처에 육개장 진짜 맛있게 하는 데 있는데 저랑 같이 해장하러 가는 건 어때요? <웃음> <웃음> 이 이. <웃음> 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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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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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따라가면 큰일 나요 저기 따라가면 큰일 나요 못 돌아와요 <laughs> 안돼 큰일 나 큰일 나 아유 아유 어? <laughs> 접착라 오빠, 접착 오빠 이거지 오빠. 아, 그마 어. 오빠 나 지금 소리 지르고 난리 났잖아 오빠. 아 아니 아니 왜그 최근에 이주 동안 왜안 보였어요? 비디오 오빠가 나 잘랐어 오빠. <laughs> 아 근데 왜 왔어요? 그래서 나 오빠 어. 지금부터 시위 하려고 왔어. <웃음> 오빠. <웃음> <웃음> 여러분 오빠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오빠. 어. 제가 방글라를하면 어. 오빠 다 같이 살려내. 오빠 오케이. 아시겠죠, 오빠? 살려달라, 오빠. 방글레빌. 오빠. 어? 오빠를 해야지. 백캐릭터 <laughs> 지금 화이히들 보고 아니잖아, 오빠. 다시 할게요, 오빠. 방글레빌. <laughs> 오빠. <웃음> 오빠, <laughs> 오빠 이거. <이걸. 웃음> 이거 하나를 못 맞추니까 이러니까 없어지지. <laughs> 안 되겠어요, 오빠. 뭐요뭐요 필요합니다 어, 어떤거요 지금 신곡 파출소 너튜브에 방글을 살려내라는 라 댓글을 달아주십시오 오빠. <laughs> 댓글이 천개가 넘으면 오빠 방글에는 다시 돌아온다 오빠 오 이야 한 세개 달릴 것 같은데 요 <laughs> 세개라니 오빠 지금 여기 있는 사람만 해도 천백이 오빠 이중에 세명 달것 같아요 <laughs> 다 아, 댓글이 몇 개나 달려있지 아유 아유, 아유. 아, 아유 또 뭐야 이거 아유. 네 신곡 파출소입니다 아 누가 낙서를 하고 돌아다녀요 아유 예 들어오라 그래 주시오 예 아유 이것 좀만 좋아했다 이거 <laughs> 셋 멈췄다가 하나 둘셋 멈췄다가 하나 둘셋 멈췄다가. 하나 그만해요 그만해 아주 그냥 해주니까 신나 가지고 그냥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시를 쓰고 시를 파는 남자 시팔입니다다 아, 같이 하지 마요 욕 같아요. 아, 뛰어서 읽으라고 시팔이 시팔입니다. 그래요 그래요 그거왜 자꾸 동네 낙서를 해요. 그 아무도 제 예술 작품을 이해 주지 않잖아요. 그래도 내가 범죄라고 몇번 얘기. 해자 어떤 낙서 있는지 하나하나 지금 조사할 겁니다. 보여주세요. 이럴 줄 알았으면 사진이라도 찍어둘 걸. 그 모습이 기억이 안 나. 아, 이거 뭐죠? 뭐 사랑하는 가족이나 뭐 여자를 떠나보낸 그런 입장인가요? 제목이 뭐예요? 몇 층에 주차한지 까먹었어. <laughs> 어디 간 거니? 내차 어디 간 거니? 분명. A-3 구역이 세운 건 맞는데, 몇 층인지 기억 못하는 것 같더니! 아이고, 맞아, 맞아, 맞아. 이럴 땐 필살기를 써야 됩니다. 우리 아군이! <laughs> 우리 아군이! 우리 아군이! 우리 아구리 아유, 시끄러워요, 정말. 우리 동네, 왜 이래!